이 소 때문에, 아, 일로 가야겠다.
이거 위에 맞냐 근데?
뭐야, 길이 여긴데?
마, 에?
오!
뭐야?
야! 야 잠깐만.
어? 소파 아픔 봐야지.
아 이게 다 뒤에네요.
오케이. 고무, 고무.
가자.
아하.
이거 어떻게 하더라 근데?
예?
기찻길 넣는 게임.
어, 나무가 없어.
어.
좀 일자로 가야겠다.
예. 앞에 길이 없을게.
나무 캘게.
야 근데 이거 좀 넓게 깔아줘야 돼 이거.
경찬이 판, 경찬이 판길로 가야 돼.
야, 잠깐만, 저기 그거 있다.
뭐? 어 볼트 저기 있네.
고마울게.
잠깐만 볼트 먹어야겠는데?
아, 님들.
아 나와.
아니,
나무 넣어주세요.
나와줘. <laughs> 나 볼트 먹으러 갈게.
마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예.
어, 잠깐만. 야, 우리 미션이 모든 플레이어가 나무 자르기인데?
어이구. 자, 이제 역할을 바꿔요.
나, 나 아직 안 자름.
나무 캘게.
이 하나 잘라.
어, 물 갖고 올게.
야, 물, 물, 물. 아니, 저기 서 있잖아.
길을 이렇게 놓으면 왔다 갔다 하기 힘들겠지.
으악.
니가 놔, 니가 놔줘 그러면.
어, 안 돼. 막히고 말았다.
<laughs>
인식 파이팅.
좀 쉴게.
이렇게.
일 쌓아놓을게.
으악.
이렇게 정리하면 안 이쁠게.
하나 둘 셋.
딱이다.
와, 야, 야, 미쳤는데?
너무 스무스한데? 너무 스무스해. 어, 우유차다.
어, 우유다.
오? 야, 야, 이거 무조건인데?
어어어.
근데 와.
와, 야, 처음부터 우유?
야, 무조건이야.
어? 나 못 났어.
뭐함?
아,
아, 야.
아이, 아이, 내가 해야지. 안 돼. 어. 어.
아, <laughs> 아, 뭐함?
<laughs> 내가 다시 놓을게.
뭐하, 뭐 하세요?
계속 여기. 그래도 깜빡이네.
감사합니다.
<laughs> 까비.
어우.
우와, 길.
야, 잠깐만.
길 지옥이다.
야, 뭐야.
야, 잠깐만.
야, 잠깐, 나무.
미친, 미친놈들아, 길 이따구로 계속 만들게.
미치.
<laughs>
어, 소, 소, 소. 소 연결할게.
어.
야, 야, 소가
야후.
야호!
뒤를 막어. 야, 잠깐, 물 없어, 물.
아, 레일 모임, 레일 뭐함?
왜 이러는데.
야, 물 어딨어? 야, 물 갖고 와, 물!
물 오케이.
잠깐만.
어, 뒤에 저 나무 너무 아까워. 물 어디 갔어? 여기 있다.
딸랑딸랑거려. 물, 물, 물. 오케이, 오케이. 나와주고. 야, 불나, 빨리! <laughs> 빨리!
야, 불 꺼!
야, 기차 불타, 빨리!
불 꺼!
소 미친놈.
불 꺼, 불 꺼!
소 나와!
야!
제발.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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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 오.
내 소를 치워놓긴, 아이고.
한 마리만 있었대.
나와, 이거. 나, 나 가야 돼.
이 소 때문에, 아, 일로 가야겠다.
이거 위에 맞냐, 근데?
뭐야, 길이 여긴데?
마, 에?
오!
뭐야?
야! 야, 잠깐만.
어?
오!
어!
야! 야, 저거, 야, 빨리, 야, 다 떼야 돼.
야, 탄, 탄.
어, 이거 어떻게 가지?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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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거.
나무 갖고 와, 나무 갖고 와!
어, 야, 거기 뚫어버려.
어디 또, 누가 자꾸 박치기?
그래, 뒤를 뚫어. 누가 도둑질한다.
야, 이거를 살려? 큰일 날 뻔했다.
와, 이건 진짜 레전드다.
뭐야, 선로 들었어.
우와, 물 부을게.
야, 물, 물,
아!
야, 잠깐만.
물. 야, 야,
야, 야, 기차 빨개졌어. 오, 나이스, 나이스.
오.
레일 급할게.
레일 준비. 레일 준비. 하나, 둘, 셋. 뛰었어.
마지막 돌, 마지막.
아니, 저거 챙겨온다는 마인드. 안 돼!
인정.
이 세계로 와버렸어.
<laughs> 차라리
<laughs>
아, 오케이.
염, 열차 멈추실? 우리 이거 안 해봤는데.
똥 같은데?
<laughs> 마찰력을 발생.
아, 해봐?
해봐.
에이.
에이, 깜이지.
에이. 깜이지.
나이스.
야호!
열차 손으로 날르면 손맛해.
<laughs>
<laughs> 일단 달라. 미친 산이야 이거.
야, 이걸 왜 여기다 깔았음?
<laughs> 저 우유 먹고 나무 좀 캐겠습니다.
오케이.
아, 나와
비켜.
으아.
나와.
길, 길, 아.
<laughs> 야, 서로 양보야. <laughs>
그만, 뭐, 멀리.
여기 돌, 돌 무덤이다 여기.
야.
그만 캐, 돌.
<laughs> 아니 진짜 그만 캐 근데.
<laughs> 돌 그만 캐. 돌 여기 좀 캐줄게. 이거 두 개만 캐줄게. 더 캐면 너 죽여버릴게.
<laughs>
야,
이거 어디
와, 브레이크 지속시간 십삼 초야 미친.
똥, 똥 끝까지 가, 똥 끝까지 가.
잠깐만.
<laughs>
똥 끝까지 넣어 그냥. 나이스.
넣을게. 시작할게. 아!
아,
이렇게.
<laughs> 야!
가지마 민타.
폭발.
민타 가지마.
으아, 달려가.
어딨어? 돌아와. 봐봐, 멈추는 거 괜찮아.
나 어딨어?
이거 왜 안 가죠?
아, 나 여기 있네. 뭐지?
아!
아, 혼자, 야, 한 명이 나 그러면.
내가 난지 모르겠다 여기.
아, 여기 위에 캐는 게 낫다.
야, 나 돌부자야, 돌부자.
으아.
그만 캐!
야, <laughs> 돌 좀 그만해.
그만 캐, 돌!
제발.
야, 야, 돌부자 이거 옮겨.
야, 그리고 레일 좀, 레일 좀 붙여주셈.
나 바쁠게.
물 넣을게.
야, 애,
버려, 그냥.
안 돼.
여기 나무 하나만 놔줘. 부탁이야. 여기 나무 하나 들고 와줘.
나무가 없어요. 나와봐, 나와봐. 나무를 캐러 가야 돼.
나무
어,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어?
야.
띵.
낙타와 함께 살게. 이야, 가자.
나이스.
야호.
두 번째 쏘 갑니다.
야쿠.
서부시대 개척이다. 나갈게.
<laughs> 가지마. 야.
우와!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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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차 멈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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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식이 노셈. 이거 어떻게 하면 근데? 아, 됐다, 됐다, 됐다.
위에, 위에 길. 야, 너무 아래가 길 아니야?
뭐야? 이거 어떡함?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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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어! 어!
야, 이거 어떡함? 이거 어디로 가?
물.
어디로 가? 빨리 알려줘. 아니다. 아, 나무? 나무?
열차 레일이 부족해.
걸로, 걸로 가, 걸로 가, 걸로 가, 걸로 가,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가.
뒤질 뻔했잖아.
나 한 번 했어. 나머지, 야, 불 날게, 불 날게, 불 날게.
야, 진짜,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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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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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물 채울게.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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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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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길 막혔다. 잠깐만, 잠깐만.
오, 야, 잠깐만. 야, 안 돼. 야, 이거 진짜 터져. 이거 진짜 터져. 나이스, 나이스.
오.
자, 생각보다 오래 버티죠?
돌 그만 캐,
낙타야.
이 길, 길을 넓히는 거야, 길을.
미친놈아.
어떻게 했는지.
아니, 거기가 왜 넓혀져야 되냐고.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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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우와. <laughs>
와!
병찬, 그거 든다고 그게 되냐, 운동이? 그거 유령인데?
아이, 이 정도는 해줘야지. 아, 못 들어, 무거워서.
폰 운동이야 저거.
폰 운동이네, 폰 운동.
우유차 정도는 들어줘야지.
야,
아, 세 글자 정도 들어줘야지.
야, 인스타용이야.
<laughs> 도끼, 도끼.
야, 이거 밑으로.
야, 화면 뚫었어, 화면 뚫었어.
야,
우와! <laughs>
<laughs>
야, 이거 뭐야? 어?
원자재 선로 조각.
수거차?
어? 수거차?
수거차 함 해봐?
오?
한 해?
수거차?
수거차 함 해봐?
에이.
어, 에이.
에이, 껌이지.
개꿀이지.
아, 어.
나 새로운 차 할게. 이원.
<laughs>
다 죽일게.
우와.
야, 쟤 갖다 버려, 쟤네들. 뭐야, 저거.
여기, 여기 길 좀 줘, 길 좀 줘.
잠깐만, 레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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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일. 레일이 먼저고. 아니, 레일이 먼저라고.
레일 있는데?
어, 잠깐만. 어,
우와!
아,
터지,
으아!
레일이 먼저라고.
터질게.
아, 뭐야.
레일 없앨게. 나무가 너무 부족했다.
레일이 먼저라고.
아, 뭐야.
야, 볼트 넣을 걸 거기 나무를 넣었어야 됐어.
미안해.
아니, 내가 그, 거기에 나무를 넣으려고 했거든?
자, 야, 박치기 해가지고 채굴기.